안녕하세요, 고어쩌입니다. 오픈 전부터 이미 인천의 많은 이들에게 관심을 받는 곳이죠. 송도의 지배자 문경수 셰프님의 새로운 업장 스시 세츠나입니다. 요즘 타임스페이스 쪽이 아주 핫한데 그 중에서도 새로 생긴 건물에 오픈하셨더라고요. 삼월 이십육일부터 가오픈을 시작하셨는데 전 가오픈의 가오픈으로 이십오일 우주에서 첫 번째로 방문하였습니다. 사 층에 위치하고 있는데 아직 다른 데는 입점도 안 했더라고요. 엘리베이터를 내리면 바로 세츠나의 고급진 입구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쯤에서 이 브금 한번 나와줘야죠. 스시업장과는 안 어울리긴 한데 제 또래라면 문 열 때 이 브금은 국룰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사 층임에도 뻥 뚫린 view입니다. 높지 않은데도 앞에가 트여있어 스시를 먹으며 바깥 풍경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인천에 위치한 스시야 중 view로는 단연 일 등이네요. 아직 정식 오픈을 하지 않아 한 팀만 받아 운영하고 계십니다. 당연히 오늘 보여드리는 모든 음식과 과정은 언제든 변경될 수 있다는 점. 이날은 일 인 십삼만 원의 코스로 진행되었습니다. 방금 보신 메인 카운터석 외에도 안쪽에 프라이빗한 카운터석이 하나 더 존재합니다. 소규모 모임에 아주 적합한 곳으로 서울에선 라이브룸이라는 이름으로 운영되죠. 외에도 자그마한 룸이 두 개 더 있습니다. 가족 단위로 테이블에서 먹고 싶을 때 이용하면 좋겠네요. 역시 바깥으로 창이 나 있어 city view를 바라보며 식사할 수 있습니다. 집게와 함께 가포쇼 때부터 사용하신 문경수 셰프님의 시그니처 모양이 놓여져 있네요. 준비된 재료들이 박스 안에 놓여져 있습니다. 스포당하는 걸 싫어해서 일부러 자세히 보진 않고 쓱 봤는데 일단 패류들 많은 게 눈에 확 들어오네요. 재료 손질하기가 빡세서 십삼 회 이 정도로 준비한 업장도 드물 텐데 와우. 만월부터 시작해 가포쇼, 토요캔, 가포서진으로 이어지는 문 셰프님의 스시야이기에 앞서 업장들을 다 방문해본 입장으로 퀄리티에 대한 걱정은 별로 하지 않았는데요. 다양한 재료를 보니 더욱 기대가 돼서 빤스가 젖을 뻔했습니다.
와사비는 나가노산 와사비입니다.
첫 번째 츠마미는 와사비라는 유행어를 남긴 먹적의 뜻에 동참하여 나가노산 와사비부터 맛봤는데 달큰한 맛이 진짜 츠마미로 먹어도 되겠더라고요. 사시미의 숙성은 입에서 사라지는 정도는 아니고 적당한 찰기를 가지고 있었고 그럼에도 단맛이 잘 느껴지는 그런 정도였습니다. 소금이나 간장 없이 그냥 먹어도 달던데요. 부드러운 아구가는 술 마시기 좋은 안주였는데 온도가 조금 더 있었으면 좋았겠어요. 제가 천천히 먹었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마지막에 비릿함이 살짝 올라오더라고요.
입장 때부터 눈에 띄인 나가사키산 생참치를 손질해 주셨는데 기름이 장난 아니네요. 확실히 나가사키산이 맛있긴 한데 역시 전 뱃살은 요 정도만 먹는 게 딱입니다. 대신 아카미 못 참지. 제가 좋아하는 적신의 산미가 잘 올라와 있어서 맛있게 먹었고요. 다음은 페류타임. 왼쪽은 북방조개, 오른쪽은 왕우럭조개 두 종류를 내주셨네요. 북방조개의 보드라운 안쪽 살과 쫄깃한 바깥쪽, 왕우럭조개의 서걱한 식감과 달달함이 기분 좋게 다가왔고요. 그 다음 바로 훈연한 섬진강 벅굴이 등장해서 싸닥선을 칩니다. 쪼그라들었는데도 이 정도면 얼마나 컸던 걸까요? 비릿함 일도 없이 쫄깃함 식감이 강해 굴에서 보기 힘든 씹는 맛이 있었습니다. 일행 모두 쌍따봉 날렸던 문어조림과 전복튀김입니다. 짭조름하고 부드럽게 조련했던 문어도 좋았지만 이날 모두의 찬사를 받은 건 바로 전복튀김. 블랙 트러플을 슥슥 갈아 얹어주셨는데 와, 진짜 맛있더라고요. 육십 밀리리터 정도를 쓰신다는데 훨씬 크게 느껴지는 건 맛있어서 그런가? 부드러움이 극강이었고 얇고 부드럽게 입혀진 튀김옷도 좋았습니다. 접시. 아, 이건 또 먹고 싶네.
구독, 좋아요, 꿀꿀꿀.
스시가 나오기 전 여덟 개의 안주가 나오고 스시로 넘어갑니다. 스시 세츠나에서 오픈 후 처음으로 내놓은 니기리는 바로 도미. 스시야의 단골 재료인 도미 안에 실파를 넣어 쥐어주셨습니다. 시마아지를 리버처럼 네 겹으로 쥐어주셨네요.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리버 다 아시죠? 아무튼 일단 이렇게 주시면 보이는 데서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숙성도 부드럽게 잘 되어 있었습니다. 옥돔을 비늘까지 살려 통째로 튀겨냈습니다. 제가 예전에 토요캔 영상 올렸을 때 옥돔 튀김이 아쉬웠다고 얘기했었는데요. 그때의 아쉬움을 잊게 만드는 높은 완성도의 옥돔 튀김이었네요. 껍질과 비늘 쪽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게 잘 익혔습니다. 이건 스페인산 참다랑어인데요. 산지를 달리주시니 비교하는 재미가 있어요. 둘 다 맛있죠 뭐. 이곳 방문 얘기를 인숨맛방에 처음 했을 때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던 게 바로 샤리에 대한 부분이었는데요. 문 셰프님도 이번 업장은 샤리에 초점을 맞췄다고 하셨을 정도로 신경을 쓰신 모양입니다. 일단 베타 버전이었을 이날 제가 느낀 점들을 말씀드리자면 제 기준엔 코스 내내 온도가 좀 낮다는 생각이 들었고 샤리의 스는 대중적인 게 백이라면 팔십 정도는 부합하게 느껴졌습니다. 예상외로 강하지 않아서 요즘 유행하는 쨍한 샤리는 아니었어요. 간은 소금이 슬쩍 치고 올라오는 느낌이었는데 술을 마셔서 그런가 오히려 좋아. 밥알이 입안에서 확 풀어지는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적당한 꼬들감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건 정식 오픈 후 얼마든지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샤리에 힘을 줬다는 느낌은 충분히 받았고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술 마시기 아주 좋은 스시다 라는 얘기. 아, 확실히 등푸른 생선 히카리모노 쪽이 강하네요. 지금 나온 전갱이 아지도 그렇고 앞으로 나올 다른 것들도 퀄리티가 뛰어납니다. 일단 선도 자체가 뛰어나서 탄력이 주는 식감의 재미가 상당합니다. 위에 얹은 야꾸미도 필요 없었겠는데요, 이 정도면? 준비해놓으신 고등어도 크기가 장난 아니죠? 고등어 좀 더 달라고 할걸 얘기하면서 먹느라 생각을 못했네요. 장국엔 갑각류의 맛이 제대로 응집되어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거라 카운터 맞은 느낌이었는데 갑자기 정신 들면서 다음 음식에 집중이 빡 되더라고요. 이건 피조개인데 사이즈가 덜덜합니다. 반토막 낸 건데도 이 정도 크기. 제게 이날의 베스트였습니다. 요거 한 판 얼마나 할까요? 돈만 있으면 숟가락으로 그냥 막 퍼먹고 싶네요. 북해도산 우니로 군 한 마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확실히 맛있는 건 모양부터 다르네요. 많이 올려주셔서 압도적 감사. 금태를 올려 미니동을 만들어 주셨는데 금태 미쳤다. 사시미감을 구원해서 그런가 부드러움이 오졌네요 진짜. 금태 자체도 좋았는데 이건 굽기도 잘 구웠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토요캔에서도 사용하셨던 제주산 은갈치. 전 뭐 갈치는 어디서 먹든 so so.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등푸른 생선인 청어 역시 선도가 뛰어났습니다. 아, 이 집 히카리 잘 치시는데. 이건 츠케를 해주신 거였나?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사실 이쯤부터는 뭐 그냥 저희들끼리 마시고 떠드느라 기억이 반은 날아갑니다. 맛있는 음식과 좋은 술이 있으니 정신을 차릴 리가. 흑점줄 전갱이 시마아지도 한 점 더 주시고 코스의 마무리로 역시나 선도 좋았던 단새우를 내주셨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장어나 교구 마무리가 아니네요. 술도 많이 마셨고 디저트로 주신 수제 모나카로 이날의 자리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제 오픈한 신생업장이지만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고스란히 느껴지네요. 음식 자체로는 대단히 만족스러웠고 나머진 가오픈 기간 동안 맞춰지겠죠. 저희 최애 업장 스시이치가 잠시 휴식에 들어왔지만 이렇게 또 멋진 술 마시기 좋은 업장이 곁으로 왔네요. 정식 오픈하면 꼭들 들러보시죠. 그럼 맛있는 하루 되세요. 안녕.